전도집회나 수양회 때 복음 말씀이 전해진 후 성만찬을 할 때 순서에 관한 질문입니다. 어떤 성도님께서는 성만찬을 할 때 반드시 떡을 먼저 뗀 다음에 잔을 마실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주님의 죽으심과 자신을 살피고 복음 전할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으로만 생각하여 떡이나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순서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어떤 목사님께서는 떡을 뗀 후에 잔을 마시라고 말씀하는 것을 종종 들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성찬식을 할 때 반드시 떡을 먼저 떼고 난 후에 잔을 마셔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권장사항인 것인지 또는 순서는 상관없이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성찬식을 할 때는 먼저 떡을 떼시고 난 이후에 포도주는 나중에 마셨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순서는 떡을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포도주를 얘기를 하는 것이 성경에 그 순서를 헷갈리게 다르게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순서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이것이 순서대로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꼭 지켜야만 되는 것이냐 하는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먼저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엔 이렇게 하라든가 이렇게 명시되는 건 성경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먼저 떡을 먼저 하시고 떼주시고 그 다음 포도주를 마셨고, 그래서 이 예수님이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고 했을 때 이걸 행해서 기념하라고 했는데 이런 순서로 하라고 명시한 건 없지 않습니까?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 고린도 전서 11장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보면은 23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시라고 전하는 이것이니라. 여기 보면 이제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순서는 기본적으로 예수님 먼저 떡을 떼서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식후에 그 다음 잔 가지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예수님이 잔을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떡을 떼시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떡을 먼저 떼고 난 이후에 잔을 주셔서 이걸 마시게 하고 이걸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순서는 떡이 먼저고 잔은 나중으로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성찬식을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깨닫지 아니한 사람은 성찬식 자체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성찬식을 할 수 있는 자격은 요한복음 6장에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왜 살이 찢겨지는지, 왜 피를 흘리셨는지 그 의미를 깨닫고 그 내용이 확실하게 된 것이 먼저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성경 요한복음 6장 써봅시다. 요한복음 6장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말은 47절에 말한 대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게 뭐냐 하면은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건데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왜 살이 찢겨지셨고 왜 피를 흘리셨는지를 확실하게 깨닫는 것이 믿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살이 찢겨고 피를 흘리심으로 내 죄를 처리하시고 내게 생명 주신 것을 확실히 깨우친 사람이 그 다음에 그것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리기 위해서 이제 성찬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이제 예식으로 표현한 건데, 떡을 먼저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이제 포도잔이 빨리 안 오기 때문에, 떡이 빨리 안 오기 때문에 포도주 잔부터 마시고 떡을 먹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의미를 정확히 깨닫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자, 이게 우리 본다 합시다. 하나님이 이제 보시는데 정말 이 성찬식을 이제 할 때 일단 구원받은 것이 원래 전제가 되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이제 떡이 오니까 그냥 떡 떼고 포도주 그냥 홀짝 마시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이 뜻과 의미를 정말 깊이 새기면서 야, 내가 정말 이제 주님 중심으로 생을 살아야 되겠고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그리고 내가 복음 전하기 위한 그런 분명한 목적 가지고 생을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을 가지고 받을 때 이렇게 순서가 포도주 먼저 마시고 떡 마셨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큰 문제가 되느냐? 큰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가 분명하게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 나는 떡을 반드시 먼저 받고 그 다음 포도주 마시겠다. 그걸 그렇게 한 사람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살이 찢기시고 피가 흘려졌는지를 더 깊이 깨닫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정말 주님 중심으로 살겠고 형제자매를 정말 사랑하고 영혼을 건지기 위한 목적으로 살겠다는 그런 다짐을 가지고 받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원칙은 우리가 떡을 먼저 받고 포도주 마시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그게 뒤바뀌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큰 문제가 되느냐? 큰 문제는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예수님을 기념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데서는 떡만 주고 포도주는 안 주거든요. 그건 안 돼요. 또 포도주만 주고 떡 안 주고 그것도 안 되고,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그 주님 피에 동참하고 주님 살에 동참한다는 뜻이니까 그 두 가지에 참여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알코올 성분 들어있는 거, 왜 성찬식 할 때 알코올 성분이 있느냐고 이제 그거 문제 삼는데 알코올 성분이 좀 들어있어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11장 21절에 봅시다. 11장 23절에 21절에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뭐라고요? 취함이니라. 이 취했다는 것은 성찬용에 사용하는 포도주를 마시고 취했다는 건 알코올 성분이 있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알코올 성분이 좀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이걸 왜 하느냐, 그 의미를 분명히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칙적인 순서는 떡을 먼저 떼고 포도주 마시는 것이 순서인 거예요. 순서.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나눠줄 때도 항상 떡을 먼저 먹게 하고 그 다음 포도주 마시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갈 때도 보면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아죠? 떡을 먼저 돌리고 그 다음 뒤에 포도주 잔이 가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원칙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런 순서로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좋은 건데, 부득이하게 예외적인 경우가 생겼을 때, 이제 그런 것이 생겼을 때, 그게 아주 또 근본적인 문제가 되느냐, 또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절대적으로 중요하면요, 반드시 순서는 이런 순서로 해야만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을 텐데, 그건 절대 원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순서로 하는 것이 맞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받을 때, 저도 받을 때 항상 먼저 성경에 일단 순서가 일단 기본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저도 받을 때는 일단 떡부터 먼저 받고 포도주 그 다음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성경에 순서가 일단 그렇게 잡혀 있으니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뒤바뀌었다 할지라도 그게 근본적인 문제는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